세 번째 주제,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도 한번 보면서 저희 이제 이 보수들의 경우는 여성표가 굉장히 약하다. 그래서 저도 되도록 여성들에 대해서는 건드리지 않습니다. 왜? 괜히 건드려 가지고 괜히 또 보수들한테 거품 물고 몰려들까 봐. 그렇지만은 진짜 꿋꿋한 엄마, 강한 엄마, 여성은 약하지만 뭐 어머니는 강하다. 셰익스피어 말대로 강한 보수의 어머니들이 이 보수 정당을 지탱해 왔습니다. 여성들이 그렇고요. 근데 어저께 제가 이게 무슨 장난이야? 이게 구걸이야? 기가 막힌 뉴스를 봤는데 이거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성의 당이 3월 8일 날, 3월 8일이 여성이죠. 여성의 당에서 여성의 당 창당을 한다. 뭐 이러면서 난리를 쳤어요. 3월 8일 날 창당을 했습니다. 근데 여성의 당이 창당을 하면서 뭘 갖고 이 자기네들이 창당을 하느냐. 예를 들면 뭐 dating 앱, 뭐 여성들을 뭐 성의 파트너로 구한다. 이런 사람들한테 이 함정 수사를 해도 괜찮다. 이런 뭐 법안을 추진하겠고 뭐 여성들을 위해서 뭐 이런저런 일을 하겠다. 이러면서 여성의 당을 이 창당을 한다 했어요. 그건 뭐 걔네들 마음이죠. 그런데 자기들이 광고를 냈어요. 어저께 이 광고 한번 광고 띄워주시죠. 이 광고를 제가 보고 정말 기함했습니다. 뭐라고 했느냐? 이 광고를 여러분들이 어저께 다 읽으셨을 텐데 이 광고를 신라호텔의 이부진, 그 다음에 CJ의 이미경 대표, 그 다음에 또 이 신세계의 정유경, 이런 여성 CEO 3명한테, 그리고 또 이 남성 CEO들한테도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용진이라든지 뭐 정태영이라든가 이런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뭐라고 했냐? 딱 1억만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고 계시지만 1억만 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1억? 여러분, 1억이 누구 애 이름입니까? 그 다음에 이 여성의 당이 시작을 하면서 한 일이 뭡니까? 재벌들한테 구걸하는 일이에요. 아니, 남사스럽고 부끄럽고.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이 사람들 제정신이 있는 건가? 처음에 정당을 한다면서 지금 여러분 이제 나왔으니까 봅니다. 자, 이부진 사장님 하면서 뭐라고 했냐? 신라호텔의 애플망고, 애망빙 3억 개 1억만 주세요. 이랬어요. 여러분들 신라호텔에 애플망고 빙수라는 거 여러분 드셔보셨습니까? 저는 못 먹어봤어요, 여러분. 근데 이 인스타그램 같은데 이 애플망고 빙수라는 게 올라와요. 애플망고 빙수를 제가 이렇게 보면서 이거 절대로 <laughs> 먹을 수 없겠다 했어요. 왜? 이 애플망고 빙수의 가격이 54,000원이에요, 여러분.
저는요, 무슨 왜 설빙이니 이런데도 뭐 빙수가 뭐 9,800원 이래서 저 빙수 한 번도 안 사 먹었습니다. 제가 빙수를 사 먹는 건요, 외국에 뭐 타이페이 같은데 가면은요, 거기 빙수 2,000원이면은요, 이만한 뭐 3,000원이면 망고 빙수 사 먹을 수 있어요. 근데 54,000원짜리 빙수를 누가 사 먹습니까? 근데 이 정신 나간 여성의 당에서 이 이부진한테 애플망고 빙수 사 먹을 테니까 1억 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1억 받으면은 여성의 당의 대표 7명과 여성의 당의 후보들은 애플망고 빙수 사 먹으러 신라호텔 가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거 꽃 꽂고 미친 겁니까? 아니면 꽃 안 꽂고 미친 겁니까? 정말 미친 여성들인 거예요. 미친 여성의 당입니다. 거기다가 또 이미경 부회장님이라는 이번에 기생충 갖고 또 유명한 사람이 됐죠. 뭐라고 했느냐? 한국의 여성 감독이 다음 차례다 하면서 1억 달러. 여성 감독이 나와서 뭐 기생충 아니라 회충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미경이가 왜 여성의 당에 1억을 내야 됩니까? 거기다가요, 정유경 신세계 이 사장이죠. 뭐라고 했냐? 신세계에서 물건 많이 사주는 거 여성들이 소비를 많이 하니까 정유경이가 또 1억을 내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성들은 맨날 신세계에 가서 쇼핑이나 하는 사람들입니까? 저도 신세계 백화점 어쩌다 가지만 거기서 친구들 만날 때 있습니다만 저 그렇게 쇼핑 많이 안 합니다. 여러분 뭐 저 하고 다니는 거 이렇게 딱 보고 그동안에 같이 저 겪었으니까 알겠지만은요. 그리고 정영진이한테 뭐 정태영이한테 1억 달러. 이마트에 가서 우리가 장 볼 테니까 1억 달러. 아니 그러면 이마트라든가 뭐 신세계에서 장 보는 사람들한테 이 뭐 우한폐렴 때문에 고통받으니까 뭐 물건값을 깎아준다든가 아니면 하다못해 백종원이처럼 못생긴 감자 사달라고 하다든가 이런 거야. 그렇지만은 아니 왜 이부진이 정영진이 정태영이 이미경이 정유경이한테 왜 돈 달라고 그럽니까? 그것도 1억을. 그리고 신라호텔에 가서 애플망고 빙수 54,000원짜리 여성의 당에 있는 사람들이 사 먹는데 왜 이 사람들이 1억을 내야 돼요? 진짜 정신 나간 여자들입니다. 거기다가 더 히트는 뭐냐? 마포와 여의도에 있는 건물주들에게 3개월만 여성의 당 당사를 공짜로 빌려달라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미친 거죠, 여러분. 제정신 아닌 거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거는 여성들을 모독을 한 겁니다. 우리 여자들이 어디 가서 돈 달라고 구걸합니까? 저는 누구한테 돈 달라고 단 한 번도 제 인생에서 구걸한 적이 없습니다. 왜? 보수로서 살아왔기 때문에. 우리 보수는요, 세금은 내도 정말 나라한테 뭐 받아먹고 이런 거 한 적 없습니다.
그게 보수의 정신인데 아무리 얘네들이 좌파고 아무리 자칭 진보라고 하더라도 진보 거집니까? 좌파 거집니까? 이게 동냥 가지고 깡통 갖고 구걸하는 걸로 여성의 당이 창당, 아예 여성의 당의 로고를 이 깡통을 이렇게 흔드는 여성들, 이걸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게다가 이 사람들이 너무 기가 막힌 게 여러분, 이거는 정치자금법의 명백한 위반입니다. 이 후원회가 아니고요. 또 자기들 이름 개인 계좌를 떡 이렇게 넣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뭘 얘기하겠습니까? 이건 내가 먹고 튀어도 모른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선거법상 정당이 이렇게 정당을 만든다고 하면서 개인 계좌를 낼 수가 없는 겁니다. 물론 저희 같은 유튜브 같은 데는 뭐 개인 이름으로 얼마든지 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정당에서 제가 만약에 여옥대첩당을 만든다 이러면은 후원 계좌에 제 이름으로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얘네는 후원 계좌에 개인 이름을 딱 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 여기다가 해달라고. 정치자금법의 명백한 위반이에요. 그 다음에 1억 달라고 한 거예요. 정치자금법은요, 가장 최대 액수가 여러분 500만 원입니다. 그래서 후원회, 정치인 후원회도 그렇고요, 500만 원 이상은 못 받아요. 근데 자, 법도 모르고 이러면서 공동대표 7명이 이거 보고서 아우 신선해, 아우 너무너무 좋아 이랬을 거 아닙니까? 자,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정당을 만들겠다고 나왔다는 거 정말 기가 막힙니다. 안젤라 멤버님께서 여성 갈취단이다. 레시드라님, 저런 것들은 정치자금 받아서 명품백 사들고 다닐 것들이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54,000원짜리 애플 망고를 <laughs> 먹고 다니는데, 아니 뭐 500만 원짜리 명품백 정치자금 받아가지고 사갖고 다닐 사람들입니다. 성리모 멤버님, 여성당 면면을 볼 수 있다. 옳은 말씀입니다. 네. 그 다음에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이은찬님인가 이은경님인가 이은숙님 같은데 정말 욕이 저절로 나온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성리모 멤버님께서 국회 가기 전에 <laughs> 말하자면은 감옥부터 가겠다. 네, 그럴 겁니다. 김효주님, 여자 양아치들이다. 그리고 여자들 망신을 시켜도 이렇게 망신시킬 수가 없어요. 정선자님도요. 네, 저와 같은 생각이다. 감사합니다, 선자님. 자, 그 다음에 슈퍼챗 자주 쏘아주시는 우리 한상원님께서 나라꼴 정말 잘 돌아간다. 정말 그렇습니다. 아, 오늘도 꼴통령 문재인님께서 슈퍼챗으로 후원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총선 여론조사 수원을 민주당 백혜련 41.2, 통합당 정미경 38.4, 동두천 연천 민주당 서동욱 35.9, 통합당 김성원 44.6, 중부일보 여론조사 리얼미터보단 낫겠죠.
네, 이런 정도면은 해볼 만은 한데 이거 상당히 위험합니다. 예, 동두천은 제가 보기에는요, 이 김성원 아주 잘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수원을이 굉장히 위험하네요. 네, 이 정도면은 좀 위험합니다. 네. 자, 성리모님 연동형 되면서부터 정치가 희화됐어요. 네, 너무 분통 터진다. 이렇게 됐는데요. 이제 여성들은요, 그리고 딱 1억만 달라. 왜? 딱 10원만 달라. 딱 10원만, 딱 100원만, 딱 1000원만. 여기까지는 제가 이해를 하겠습니다. 근데 이 그 길바닥에서 구걸하는 거지들이 딱 100원만 달라, 딱 뭐 500원만 달라, 라면 사 먹게 딱 500원만, 500원 동전만 달라, 딱 1000원만 달라, 이렇게 말하는 건 전 들었는데요. 딱 1억만 달라 하는 건 전 듣지 못했습니다. 이거는 뭘 얘기하느냐, 여러분. 얘네들이 돈을 한 번도 벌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성의 당은요, 길바닥에서 일단은 구걸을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지들 입으로 깡통 두들기면서 딱 1억만 달라는 말 한번 해봐갖고 어떤 꼴이 나는지 한번 봐야 됩니다. 돈을 벌어본 적이 없는 여자들일 겁니다. 조직에서 회사 다니면서 이렇게 고생하면은 1억이라는 말 입에서 못 나옵니다. 진짜 어떻게 딱 1억만 남의 돈 우습게 알고 이렇게 하면서 무슨 정치를 하겠다고 합니까? 정치라는 거는요, 국민의 재산과 국민의 안전을 지켜주기 위해서 나서는 게 정치입니다. 얘네들 정치하면 안 됩니다. 여성의 당 깡통당입니다.